오늘 전문가님의 레이더방에는 어떤 종목이 걸려 있었을까요? 전문가님, 오늘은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네, 오늘 삼성전자입니다.
대장주인 삼성전자.
<clears throat> 네, 삼성전자가 삼 분기 파운드리 모멘텀이 어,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최근에 삼성전자가 막 팔만 원 밑으로 떨어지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어, 삼성전자 주주들이 고민이 많은데요.
네.
어, 이런 것들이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뒤에 업황이 약간은 반도체 약황, 업황이 불확실하기 때문이다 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 분기 디램 가격이 이 분기보다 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상승이 예상되는데 어쨌든 사 분기에 수요 둔화가 될 것이다 라는 전망들 때문에 어, 여러 가지 또 스토리, 성장 스토리가 많이 이게 잘 없다라는 말들도 있거든요. 성장 스토리가. 그래서 어, 그렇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저는 이렇게 봐요. 오 나노와 삼 나노 공장의 수율이 앞으로 개선될 거고 어, 이런 것들이 가격을 좀 더 올릴 수 있을 것이다. 아, 보고 있고요. 또 구글과 삼성의 이런 밀월 관계가 강화되면서 어, 구글의 이런 여러 가지 시너지 효과를 삼성이 또 이루지 않을까.
네.
그래서 하반기부터 파운드리 반도체의 성장 모멘텀이 어, 부각돼서 다시 한번 또 삼성전자의 또 시대가 한번 도래할 것이다. 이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자, 한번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트 보시면요. 이게 지금 구만 육천 원대까지 올랐다가 지금 최근에 계속 지지부진하고는 있어요. 지지부진하고 있는데 지금 거의 뭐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 저점이 칠만 팔천사백 원이기 때문에 어, 이것은 거의 깨지지 않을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여기서 지지선 삼아서 다시 한번 또 어느 정도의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아, 결국은 이제 장기 투자를 가져가시면요. 삼성전자는 또 좋은, 어, 수익을 거둘 수 있다. 이렇게 종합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송범선의 시선 시간에는 대장주인 삼성전자를 살펴봤습니다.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지만 주가는 지금 팔만 원을 밑돌고 있습니다. 그래도 삼 분기의 파운드리 모멘텀도 기대가 되고 있으니까요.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전장 분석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